<laughs> 이제 너는 끝났다.
마음대로 안 될걸? 나에게는 아직 힘이 있으니까.
힘도 없는 녀석이 어디 한번 해보시던가.
보여주지, 나의 힘!
내가 바로 말씀왕! 친구들 안녕하세요. 비키라디오 말씀왕의 목사님이에요. 벌써 말씀왕을 시작하고 네 번째 주가 되었어요. 모두가 열심히 말씀왕을 해줘서 정말로 고마워요. 어떤 날에는 힘들고 귀찮기도 하겠지만 말씀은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도움이 될 테니까 포기하지 말고 우리 계속 함께해요. 아차! 그리고 친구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내 힘이 되신 하나님 사랑해요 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오늘의 시편 말씀도 다윗이 쓴 고백의 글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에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힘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멋진 분이시니까요.
하나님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 다윗은 왜 이렇게 하나님을 좋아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귀는 쫑긋, 눈은 말씀을 따라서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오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내 힘이 되신 하나님 사랑해요. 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바위이시요 내 산성이시요 나를 건져내는 분이시며 내 힘이신 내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십니다. 내 방패, 내 구원의 뿔, 내 산성이십니다. 찬양받아 마땅하신 여호와를 내가 부르니 내가 내 적들로부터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죽음의 줄이 나를 얽어매고 멸망의 급류가 나를 압도하며 지옥의 줄이 나를 감고 매고 죽음의 덫이 나를 막아섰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여호와를 부르고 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주께서 성전에서 내 목소리를 들으셨으니 내 울부짖는 외침이 주의 귀에 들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읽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기억에 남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목사님은요, 일 절에 힘이라는 단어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힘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항상 있어야 하는 거니까요. 친구랑 신나게 뛰어놀려면 힘이 있어야 하고 게임을 하려고 해도 힘이 있어야 해요. 또 밥을 먹을 때도 힘이 필요하고 편안히 잠을 자기 위해서도 힘이 필요하죠. 말을 하기 위해서도, 눈을 깜빡이기 위해서도, 숨을 쉬기 위해서도 힘이 필요해요. 목사님이 이야기한 힘은요, 몸의 힘만 이야기한 거예요. 마음의 힘도, 생각의 힘도, 지혜의 힘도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내기 위해서는 항상 힘이 필요해요. 다윗도 힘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걸 알았어요. 다윗이 어렸을 때는 양을 쳤는데요. 양을 치다가 사자가 나타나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싸워야 했어요. 힘이 필요했죠. 또 다윗이 거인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힘이 필요했어요. 다윗은 살아오면서 사람들에게 괴롭힘도 당하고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힘이 필요했죠. 바로 그런 다윗이 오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내 힘이에요. 다른 힘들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해요. 라고 말이에요. 친구들, 사람들은요, 다들 힘을 가지고 싶어 해요. 힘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제일로 많이 사랑해요. 멋진 고백을 하는 사람은 더 적죠. 그렇지만 우리는 오늘 다윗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힘은 하나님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구들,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내 힘입니다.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친구들을 도와주실 테니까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친구들의 기억에 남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라이브 톡방에 올려주세요. 친구들을 기다릴게요. 아차! 그리고 친구들, 하나님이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목사님도 친구들을 많이 사랑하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멋지게 살아가요. 그럼 정말로 안녕! 화이팅!